아, 저 사람 착한데 뭔가 어렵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반대로 여러분이 항상 착하게 행동했는데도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쉽게 대하는 느낌을 받은 적은 없으신가요? 공자는 온유도누 온화하고 부드러우면서도 성실하고 후덕함을 중요시했습니다. 온화함이 약함으로 오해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착하지만 만만해 보이지 않는 사람, 따뜻하지만 누구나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에게 더 깊은 존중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일. 감정을 쉽게 내비치지 않는다. 저 사람은 다 보여. 이런 말을 들은 적 있나요? 기쁘면 활짝 웃고 슬프면 금방 표가 나고, 이렇게 감정을 쉽게 드러내면 상대방은 나를 예측 가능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감정을 조금 숨기면 사람들은 당신을 더 궁금해하고 쉽게 판단할 수 없다고 느낍니다. 미소를 짓더라도 천천히, 화를 내더라도 쉽게 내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우리는 보통 착한 사람을 항상 밝고 감정 표현이 풍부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매 순간 환하게 웃고 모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 말이죠. 이순신 장군은 내 마음을 다 드러내지 말고 듣기보다 보기를 중시하라고 했습니다. 감정을 항상 드러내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쉽게 예측할 수 있게 되고 그만큼 여러분을 쉽게 다룰 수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누군가 농담을 했을 때 여러분이 매번 크게 웃어준다면 어떨까요? 처음에는 그 사람이 고마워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반응은 당연해지고 때로는 여러분이 가벼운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도 있어요. 이건희 회장은 회의에서 침묵의 카리스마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가 말을 아꼈을 때 그 침묵은 오히려 더 큰 무게를 가졌죠. 여러분도 감정 표현을 조금 아껴보세요. 미소를 짓더라도 은은하게, 웃음을 터뜨리더라도 절제해서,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이 사람의 진짜 속마음은 무엇일까 하고 더 궁금해하게 되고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에 더 귀 기울이게 됩니다. 이. 쉽게 시간을 내주지 않는다.
잠깐만 도와줄 수 있어. 이거 좀 부탁할게. 당신은 매번 응, 알겠어 하고 있진 않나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의 시간은 당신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 쉽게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신중하게 결정하고 필요할 때만 도와주는 사람이 되세요. 그렇게 하면 사람들은 당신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길 겁니다. 누군가 부탁할 때마다 에, 할게요 라고 바로 대답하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멈추고 생각해보세요. 도쿄대 심리학 교수 가네코 모토키는 거절할 줄 아는 용기가 자신을 지키는 방패가 된다고 했습니다. 착한 사람일수록 부탁을 거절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렇게 모든 부탁을 들어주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의 시간이 아닌 남의 시간을 대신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루는 스물네 시간뿐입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쓸지는 온전히 여러분의 결정이어야 합니다. 착한 사람이라는 이미지에 갇혀 모든 부탁을 들어주게 되면 결국 자신의 목표와 꿈을 위한 시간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쉬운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면 이번엔 힘들 것 같아요 라고 확실하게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핑계를 대지 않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의 경영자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자신의 시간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어떤 것도 지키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시간에 가치를 두고 그것을 지키려는 노력은 결국 타인에게도 존중받는 길입니다. 삼. 말이 적을수록 강한 인상을 남긴다. 말을 많이 하면 그만큼 가벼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짧지만 강한 공감. 한번 생각해 볼게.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태도. 쓸데없는 말은 줄이고 꼭 필요한 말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면 사람들은 당신을 신중하고 무게 있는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말이 많으면 많은 만큼 가벼워 보이기 쉽습니다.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너무 자주 이야기하면 상대는 여러분을 너무 쉽게 이해하게 되고 그만큼 깊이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조선의 명재상 황희정승은 말이 적으면 후회도 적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말을 많이 할수록 실수할 확률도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강한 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꼭 필요한 말만 하세요. 말할 때는 천천히, 도박도박, 자신감 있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고민 상담을 할 때, 그랬구나, 정말 힘들었겠다라고 짧지만 진심을 담아 말하는 사람과 아, 정말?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 내가 알기로는 하고 길게 조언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느 쪽이 더 무게감 있게 느껴질까요? 말이 많을수록 그 무게는 가벼워집니다. 짧고 굵게 핵심만 말하세요. 듣는 사람은 이 사람은 정말 생각이 깊고 신중한 사람이구나 하는 인상을 갖게 됩니다. 사. 모든 사람과 친해지려 하지 않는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하면 결국 아무에게도 특별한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세요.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 하지 말고 정말 소중한 사람들에게 집중하세요. 그러면 사람들은 당신을 쉽게 볼 수 없게 됩니다. 착한 사람일수록 모든 사람과 잘 지내야 한다는 강박이 있습니다. 강한 인상을 남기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선을 확실히 지킵니다. 한비자는 모든 사람을 친구로 만들려는 자는 진정한 친구를 얻지 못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직장에서 모든 동료와 친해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친해지더라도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선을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신뢰받고 더 강한 인상을 남긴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내려 할수록 결국은 어느 한쪽에서 소홀히 여겨지기 쉽습니다. 모두의 친구는 누구의 친구도 아닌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를 잘 지키고 싶다면 모두에게 잘하려는 마음부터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과 정말 맞는 사람들과만 깊은 관계를 맺고 나머지 사람들과는 예의 있게 대하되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그러면 사람들은 여러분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오. 필요할 때만 친절함을 보인다. 늘 친절한 사람이 있죠. 그런데 그 친절이 당연한 것이 되어버린 순간 사람들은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항상 친절한 사람이 아니라 중요한 순간에 친절을 베푸는 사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당신의 친절을 더 깊이 기억하게 됩니다. 착한 사람들은 늘 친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친절함도 적절한 타이밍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사상가 장자는 물방울이 항상 떨어지면 바위도 뚫린다. 그러나 필요할 때 한 번의 파도가 바위를 깨뜨리기도 한다고 말했습니다. 매일같이 작은 선물을 주는 사람과 정말 중요한 순간에 한번 큰 도움을 주는 사람, 어느 쪽이 더 강한 인상을 남길까요?
지나친 친절은 때로는 부담이 될 수 있고 진정성이 의심받을 수도 있습니다. 늘 친절하게 행동하다 보면 그것이 당연시되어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게 될 수도 있죠. 한국의 철학자 함석헌 선생은 진정한 친절은 필요한 순간에 베푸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진정으로 강한 사람들은 필요할 때만 적절한 순간에 친절을 베풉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는 이 사람의 친절은 정말 값진 것이다 라고 느끼게 됩니다. 친절함도 가끔 보여줄 때 그 가치가 더 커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육. 변명하지 않는다. 나 진짜 바빴어. 몸이 좀 안 좋아서. 이런 변명을 들으면 어떤 기분인가요? 오히려 가볍게 느껴지지 않나요? 진짜 강한 사람들은 변명하지 않습니다. 거절할 땐 이번엔 어렵겠어요 라고 단호하게 말하세요. 이런 태도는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누군가 부탁을 했을 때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너무 바빠서요. 지금 몸이 좀 안 좋아서 다른 약속이 있어서. 이런 변명들. 진정으로 강한 사람들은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번엔 힘들 것 같아요. 혹은 단순하게 아니요 라고 말합니다. 손자병법에서는 승자는 먼저 이기고 나서 싸우고 패자는 먼저 싸우고 나서 이기려 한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불필요한 변명 없이 명확한 입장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변명을 늘어놓을수록 우리는 약해 보이고 상대방은 우리를 설득하려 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면 변명 없이 명확하게 의사 표현을 하면 상대도 더 이상 캐묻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을 더 신뢰하게 됩니다. 명확한 태도는 결국 여러분을 더 무게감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무조건 거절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도울 수 있을 때는 기꺼이 돕되, 그럴 수 없을 때는 불필요한 설명 없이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 행동으로 보여준다. 말은 쉽지, 행동이 중요하지. 그렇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나는 내 시간이 소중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소중한 곳에만 시간을 씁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당신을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말보다 행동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단호한 태도를 가지고 있어도 실제 행동이 일관되지 않다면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중국의 사상가 노자는 말이 적고 행동이 많은 것이 자연의 도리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인 아는 내 시간이 소중해라고 말하면서도 누군가 부탁하면 항상 그 시간을 내어준다면 결국 사람들은 그 말을 신뢰하지 않게 되고 그 사람의 시간에 가치를 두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이 정한 원칙을 지키고 일관된 모습을 보이세요. 한번 정한 기준은 쉽게 바꾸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사람들은 여러분을 쉽게 다룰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한국의 기업가 정주영 회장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리더십이라고 했습니다. 일관성 있는 행동은 여러분의 말에 무게를 더하고 결국 여러분의 존재 자체에 무게를 더해줍니다. 그 무게는 착함과 함께할 때 진정한 존경을 받게 됩니다. 착하지만 만만해 보이지 않는 사람이 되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정을 쉽게 내비치지 않는다. 쉽게 시간을 내주지 않는다. 말이 적을수록 강한 인상을 남긴다. 모든 사람과 친해지려 하지 않는다. 필요할 때만 친절함을 보인다. 변명하지 않는다. 행동으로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모든 방법들이 착함을 포기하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착함과 친절함이 더 빛나기 위해서는 이런 경계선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늘부터 이 일곱 가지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